안녕하세요. 전투태제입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조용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저께 했었던 거 구, 어, 굳힌 상태, 마른 상태고요. 말랐을 때, 그 이전에 말랐을 때 깎인 부분 좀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실에서는 이제 작업실에서 할 수 있는 작업들 위주로 하고, 집에서는 원형 제작만 하고 있어요. 이 원형 제작하는 데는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르고 나면은 이제 깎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각도를 이용해서 잘 깎입니다. 아주.
영화계의 아이콘. 네, 남성들이 떼거리로 보는 거랑 남성들이
음.
네, 씨 말대로 남성 영화
높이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여자친구나 같이 봤을 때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본 적이 없어요. 오빠 이거 보러 가자 하면 봐야 되잖아요. 저는 거의 마블 영화를 혼자 보러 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성들이 원하는 멋진 남자 배우가 남자 배우들이 쓴 자기의 스토리도 있고 단순하고 열 명이 만났으니까 그런 영화가 추천하는 그런 스토리를 보다 보다는 솔직히 일단 자기가 보면 영화를 식사를 만날 때
이렇게 높이 맞춰 놓고, 음, 이게 이제 물에 달라붙잖아요. 특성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붓으로 예, 마무리를 합니다.
여성의 직장인데다가 이 영화 산업에 직장인으로
음.
하나 고르려다
이게 이렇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거 소조라고 말하기도 좀 힘든데 소조 맞죠? 근데 요런 방식은 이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런 석분점토를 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아마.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말로 여기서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답을 제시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잘 안 되면 그냥 밀어버려요, 다음으로. 우리 제가 예전에 한참 아마추어론이라고 해서 얘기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무슨 얘기냐면은 미룰 수가 있잖아요. 아마추어들은 프로가 아니니까 회사 업무들처럼 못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밀어놓고 좀 더, 음, 고민을 좀 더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찾게 되더라고요. 제 경우에는. 그게 이제 언제인지를 몰라서 그러는 것 뿐이지. 어디 보자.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단어는 막 유명하진 않은 여자 시작을 했는데 은자는.
이게 이제 굽, 굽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깎아낼 건데, 일단은 한 층 여기까지는 해놓고, 이제 이게 디자인 같은 경우는 다 해놓고 할 수가 없잖아요. 되게 분업화 돼 있다면은 한 부분에 집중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가 못하죠, 우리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작업하는 여러 가지 뭐 모양적인 디자인들도 있고 어떤 어, 과정 과정에서 이제 순탄하게 작업이 될 수 있게 하는 방식도 있고 그럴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엉망진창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어, 어떤 지시가 될 수 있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는 경험 많이 하잖아요. 뭐 어떻게, 어떻게 하래? 뭐, 뭐 하래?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거는 혼자서 다 하려고 하니까 엄청난 혼돈이 생기죠. 그 과정이 계속 지속되는데, 그래서 지금같이 하는 거는 이제 디자인과 조형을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우리가 엄격하게 이걸 냉정하게 삼자의 시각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잘 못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다음 단계로 이어질 수 있는 어떤 커다란, 음, 그 흐름을 볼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로만 이제 해놓습니다. 이렇게 주물주물. 머리는 이렇게 일단 삼 단으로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느끼는 거죠. 여기다 이제 줄을 이렇게 라인을 긋고, 라인을 긋고 이제, 음, 좀 더 디테일하게 나가는, 나가는 거죠. 일단 요 정도? 요 정도만 해놓고 또 끝내겠습니다. 시간을 오래 잡고 한다고 해서 이게 우리가, 어, 백의 시간을 쓰면 백의 효과를 내야 되는데, 초반에 같은 경우에는 먼저 편의 영화를 봤기 때문에 다음 편이 어떻게 이어진다라는 그런 어떤 가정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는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를 한 편을 보고 삼십 분짜리 한 편을 보고 그 다음에 삼십 분짜리 한 편을 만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열 편 정도 돼가지고 삼백 분치를 만든다고 그러면 굉장히 무리거든요. 그래서 어, 스토리가 달나라로 간다라는 뭐 어떤 그런 상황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는 거죠. 거기에서 뭐 이제 젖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줄을 나르는 것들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음 저는 저 제 기준으로는 그렇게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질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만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언뜻 보면 뭐 괜찮아 보이죠? 네, 그 정도로 해가지고 어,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